네, 안녕하세요. 그린입니다. 제가 오늘은 동생과 교환 후기를 찍어볼 건데, 이렇게 하하 김민서? 김민서 이렇게 적어줬고, 저를 위해 이천삼백이십 원 정답해주셨고요. 어, 그린 신민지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괜찮겠지 이거? 아, 아, 이건 치워야겠다. 일단은 이렇게 끊겨가지고 한번 이렇게 교환 물품이라고 적혀있는데, 일단 나무젓가락, 아, 막대기 이렇게 적어줬네요. 그리고 작은 집밥백 하나. 동생이라 그런지 이렇게 물품 별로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밖에 못 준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쑤시개 안 되는 대방, 이건 견출지, 이건 샐러드 파우더, 그리고 이건 레진으로 목재한 거랑 천점으로 목재한 생크림 토핑, 그리고 얼음 토핑 다섯 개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교환 물품인데, 이거는 스푼과 음표 스틱, 이거는 주황색깔 천점, 이건 또 견출지네요. 그리고 요거 수제 토핑, 이건 마스킹 테이프 이런 거 있습니다. 네, 이상 동생과 교환 후기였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